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장 복된 일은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랑 고백하고 오늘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2월의 첫날을 맞이합니다. 1월 한 달 동안 하지 못했던 것 다시금 다짐해 봅니다. 성경 보지 못했던 것 다시 성경 보려고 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것 다시 기도하려고 하고, 실천하지 못했던 것 다시 실천하고자 할진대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과 용기와 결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7장과 8장을 보는 날이고요. 8장 22절에서 25절 말씀 볼까요? 8장 22절에서 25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아멘, 아멘. 마가복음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렇게 바쁘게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참 재미난 건 성경이 있는 그대로 성경을 볼 수 있도록 가르쳐줘요. 거기다 한번 적어놔 주시죠. 어제도 같이 나눴던 얘기인데요. 7장 앞에 이렇게 적어놔 주세요. 관찰 질문, 관찰 질문, 관찰 질문이라고 하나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해석 질문이라 적어주시고, 관찰, 해석, 그리고 적용 질문이라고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이 연습을 하길 원하시면, 성경을 읽는 연습을 하길 원하시면 마가복음을 가지고 시작하시면 참 좋아요. 왜냐하면 마가복음에는요, 관찰할 수 있는 이야기들로 중심이 쭉 흘러가요. 그리고 그 얘기가 그렇게 깊진 않아요. 딱 보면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를 볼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그래서 그 관찰을 하신 다음에 관찰된 그 이야기를 가지고 내가 스스로 해석해낼 수 있도록 이 이야기의 뜻이 뭔지를 아는 걸 해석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나서 그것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까지도 상세하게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게 마가복음입니다. 예를 들면 마가복음의 7장은 이렇게 되죠. 7장 1절부터 시작돼서 7장 23절까지 하나의 단어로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하나의 단어가 뭐냐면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외식하는 일, 좀 더 쉽게 말하면 제자 중에 몇 사람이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는 바람에 일이 시작이 돼요. 이제 이 사건을 토대로 해서 어떻게 이야기가 진행되는지를 쭉 보면서 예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는가를 질문하시는 게 관찰 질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시죠. 14, 15, 16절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14, 15, 16. 7장 14, 15, 16 읽어봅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그러니까 7장 전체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려는 얘기가 뭔지를 알게 되는 거죠. 14, 15, 16에 있는 것처럼 외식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7장의 주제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외식하지 말라. 그러면 참 믿음은 뭘까를 설명해야 되겠죠. 외식하지 않는 믿음은 뭘까? 외식하는 믿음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밖에서 드러나는 것으로 자꾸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얘기했으니, 그러면 이거 말고 진짜 믿음은 뭐냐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24절부터가 돼요. 그래서 24절부터 수로보니게 여인이 나오고, 그리고 31절부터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이 나오면서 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외식하는 믿음은 역사를 가져올 수 없지만 외식하지 않는 믿음 반대되는 건 뭘까요? 순수한 믿음이겠죠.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이 순수함으로 그 어린 딸을 살려줬다라는 얘기가 24절에서 30절 얘기가 되고요. 31절에서 37절까지도 역시 똑같습니다. 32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요. 32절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라고 얘기돼 있잖아요. 그러자 예수께서 그를 고쳐주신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의 순수한 믿음이 구원을 가져온다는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계시죠. 그래서 7장 전체를 읽으면서 우리는 관찰 질문을 하게 됐을 땐 외식하지 말자, 순수한 믿음을 갖자라고 읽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해석해 낸 이야기가 지금 방금 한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외식하는 믿음을 가졌지만 수로보니게 여인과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들은 순수한 믿음을 가졌으니 나도 그러한 믿음을 갖자라는 적용 질문까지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 같은 복음서를 통해서 이 성경 읽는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명쾌하게 성경을 보실 수 있어요. 8장은 주제를 이렇게 적어놔 주죠. 8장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고. 순수한 믿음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준다면 신앙의 고백은 무엇을 하게 하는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8장이 됩니다. 8장은 오병이어 사건에 대해서 반복처럼 여겨지는 4,000명을 먹이신 사건, 칠병이어 사건이라고 불리는 사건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4,000명 정도의 무리에게 음식을 제공해 주시는 예수께서 이동 중에 제자들과 나눈 이야기가 중심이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요, 이들도 똑같이 하나 실수를 하게 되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14절부터 시작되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떡 가져오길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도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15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이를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거늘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으면. 참 관점이 다르죠. 그렇죠? 관찰 질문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4,000명을 먹이신 사건을 통해서 예수께서는 하나의 떡을 가지고도 모든 사람을 먹일 수 있다라는 것을 제자들이 알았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몰랐잖아요. 그리고서 그걸 모르고 수군거리는 장면이 나오는 게 14절에 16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게 뭘까? 이제 해석 질문을 던지면 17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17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거기다 줄쳐놓게. 너희 마음이 둔하냐? 오늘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8장 이야기를 통해서는 그 신앙 고백이 나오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마음이 둔해서 깨닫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구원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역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마음이 순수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떡을 가져오지 않았던 것을 이야기하는 그 장면이 그들의 구원하고는 하등 상관이 없죠. 일을 잘하고 못하고가 구원의 문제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구원의 문제는 뭐였죠? 아까 7장에 말한 것처럼 그냥 순수한 믿음이에요. 병을 낫고 싶어요. 회복하고 싶어요. 아파요. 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그 믿음이 구원을 가져올 겁니다. 떡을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다고 얘기하는 건 그걸로 족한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런 순수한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사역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뭘 가지고 사역할 수 있는가? 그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듣게 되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7절부터 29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죠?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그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뭐라고 하죠? 또 물으시되 너희는, 네, 거기다 줄쳐놓을게요. 예수께서 말하시는 마음이 둔하여졌다라는 말은 순수한 믿음이 없다, 순수한 마음이 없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둔하여졌다는 건 내가 누구인지를 너희가 분명히 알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마음이 둔한다는 말은 예수께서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는 제자들과는 함께 동거할 수 없다가 아니라 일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멍청한 사람들도 같이 살 수 있어요. 그렇죠? 모자란 사람들도 같이 살아요. 지혜롭지 않아도 같이 사는 건 돼요. 근데 같이 일하는 건 안 돼요. 그게 안타까운 거죠. 예수께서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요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순수함이 믿음의 근원인 건 맞다. 구원을 가져온다. 그런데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하면, 지혜롭지 못하면 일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근데 그 지혜는 뭐죠? 예수를 바로 아는 거죠. 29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또 물으시되 뭐라고 됐죠? 너희는 나를 누구로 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얘기하죠. 아멘. 거기다 줄쳐놓죠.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길 원한다면 순수한 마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첫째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둔해져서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못하면 일할 수 없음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한다고 말하는 것은 단지 예수를 나는 이렇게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예수님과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다라는 것에 대한 고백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리스도이시니다라고 고백할 때 그에게 다음 얘기를 들려준 게 십자가 고난 이야기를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알아들을 수 있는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은 드디어 일할 준비를 하시는 거죠. 그럼 베드로가 알아들었을까요? 못 알아들었을까요? 죄송하지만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못 알아들어서 하는 얘기가 33절이 돼요. 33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뭐죠? 못 알아들은 거죠. 결국엔. 이 못 알아듣는 상황에서는 같이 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께서는 되새김하듯이 그가 죽임당하여 구원에 이를 일들, 그리고 앞으로 그들이 감당할 일에 대해서 다시금 설명하고 계시죠. 오늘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은 마음의 순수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의심 없는 믿음이 구원을 가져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 구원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너무 중요한 겁니다. 주께서 하시는 일을 함께 동역하기 원하신다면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바로 전할 수 있고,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바른 복음의 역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나로 지혜롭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외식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구원받은 이들을 보여주시며 수로보니게 여인과 그리고 말 더듬으며 듣지 못하는 이를 고치시는 장면을 통해 순수한 믿음의 구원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마음이 순수하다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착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분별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착하고 그리고 순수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합니다. 주님, 지혜를 내게 주옵소서. 조금 더 지혜롭게 하시고 그래서 주의 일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